기름 많은 쪽.
근데 이거 내가 28점이나 주냐? 뭐
아, 님들 다음 맵 리메이크?
기다리면 되죠. 기다리면 되죠. 뭘 넘이래.
야 이거 큰일 났다.
기다리면 되지. 이거 아무 말도 아닌데?
라데 온다. 이거 라데 점프한다 이거.
라인업 온다, 라인업 빨리. 방어해야 돼, 방어.
지금 던져야 돼. 됐다, 템포 된다 이거. 와! 야! 씨!
와, 이걸 못 올라가네.
진짜 다.
됐다, 됐다.
어, 나이스.
와, 라데 떨궜다, 라데 떨궜다.
어! 뭐야, 씨발.
아, 뭐하지?
네, 저희는 텔포 같은 거 안 타요. 이 보세요, 뭐야, 이 강박증. 얼마나 대단합니다.
어, 아틱스 있다. 아틱스, 씨발.
아포칼립스가 재밌겠다.
어디 점수를 맛있게 먹어볼까?
어.
와, 나갔다.
바로 지금 이거, 잠깐만. 근데 이거 바꿔 가도 괜찮아. 바꿔 가도.
브로님. 까는데
브로님도 아시지 않나 저거?
아, 저분 아실걸요?
저 예전에 같이 했잖아요. 브로님 그거 알잖아요.
아, 그래서 눈치 빠른.
눈치 빠른 꼬맹이들은 싫다니까.
그치, 재밌지.
아티스 아포칼립스 저거잖아요. 아티스 헬리콥터 좀.
네. 어두운 아, 이제 내가 점수를 먹을 수 있게 됐어.
리메이크한 버전.
온다. 좀비 템포 아직 좀비 템포 안 떴어. 오른쪽 오른쪽. 나 술사 없다.
어, 왔어 왔어 왔어.
아니, 저거 앞에서 잡히네. 미친놈.
잡혀주면 안 되는데.
나 좀비 싸야지.
아, 망했다.
자, 먼저 가겠습니다. 뭐야, 내 뒤에 누가 왔는데?
탕탕탕탕탕탕.
게임쳐.
아, 일단 아틱스 헬리콥터 시작할 땐 옵저버에서 일단 번호 확인하고, 그 다음에 테러리스트로 스폰한 다음에 들어간 다음 테러리스트에서 번호 치고 들어가면 끝.
나 술탄이 없어요. 술탄 하나도 없어. 아니, 침님 그냥 들어오면 되잖아. 침님 들어오면 되잖아 그냥.
야, 여보 뭐야? 여보 있다, 여보.
들어왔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왼쪽 갔어.
야, 여보 있다, 여보. 여보 뭐야 이거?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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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막아 계속 막아 계속 막아.
칼빵 어때? 수도 없어. 아니요, 저기요, 그러지 마세요.
아, 자살해라, 이거.
진이 나보고 뭐라고요? 갑자기 놀려는
아니 그 와중에 디펜스 알고 배 기다리고 있는 거.
짐님, 그거 짐님이었어.
텔포 기다리고 있어.
이제 총 사주세요, 뭔데? 여기다, 여기. 구름 많은 쪽. 아니야, 이거 두 명 잘해, 두 명.
한 명, 두 명.
두 명 잘한다.
근데 저 날아가는 거 못함.
진짜 못해요.
진짜 못해요. 진짜 못해요.
진짜 그 와중에 여포 있네. 여포 씨 언제 온 거야?
아, 나 오늘 왜 이래? 평소에 잘 되다가 오늘 안 돼. 날아가는 건 못하지만 한 명이 해요. 그래서
스폰지 좀 쏴, 스폰지 좀, 스폰지 좀.
아, 몰랐다. 몰랐다.
오케이, 오케이. 이제 다가가.
아니, 나 안 날아가죠, 이거. 글타리 너무 달라요, 이거. 뭐야, 저.
등모지 잘라. 저거 텔포하는데 모른다. 쏴라! 저기 뭐가 쏴라!
텔파? 옆으로 잡혔는데?
뭐해, 잠시만.
닉네임 봐.
PC방.
닉네임이 개씨발인데? 야, 닉네임 개씨발인데?
그 멋지 개씨발.
와, 닉네임 뭐죠?
어, 이거 아니? 핸섬마다 아니?
선마다.
이 씨발 핸섬마던데 저거. 나도.
그러네.
존나 개선 받아.
넘어가라!
왼쪽 온다, 왼쪽, 왼쪽. 뛰어줘, 뛰어줘.
오우야.
씨발, 닉네임 봐.
앞에 가면 안 돼! 앞에 가면 안 돼! 누구야?
한글이 안 터져.
너 앞에서 나대는 한 명 있다. <laughs> 심림이다. 오!
오, 안 죽었어.
저거 살아. 해가 없지.
아, 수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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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단. 오케이.
나네.
이제 점수를 먹어볼까?
이제.